코노스바?
너무해! 어떻게 이런 일이! 아빠! 아빠!
진정해라, 용용. 족장님이 돌아가셨다고 보기엔 아직 이르다.
다크니스 말이 맞아. 분명 살아있을 거야. 코메코도, 메구밍도, 아로에도.
응, 그러게. 아빠, 아빠.
뭔가, 뭔가 좋은 방법이 없을까?
참! 융융! 족장님에게 뭔가 받지 않았어? 원혼과 맞닥뜨렸을 땐 주머니를 열어보라고 했었지?
이, 이거 말이죠. 열어볼게요.
이건 편지인가?
그런 것 같아요. 내 이름은 히로폰, 홍마족 최고의 딸 바보이자 족장을 맡은 자. 아크 위저드이자 상급 마법을 다루는 내 사랑하는 딸에게 이 편지를 보낸다. 네가 이 편지를 읽고 있다는 건 난 이미 이 세상에 없다는 거겠지. 그건 내가 그 무시무시한 춤춰보세님을 막지 못했다는 뜻이기도 하다. 족장의 책임을 다하지 못한 나를 용서해다오, 딸아.
족장님은 마지막까지 온 힘을 다해 저항했을 게 틀림없다.
혹시 혼자 서재에 간 것도 혼자만의 힘으로 춤춰보세님의 저주를 풀기 위해서였나?
아빠.
그게 끝이야? 춤춰보세님에 대한 얘기는 없어?
난 옛 문헌을 읽던 중에 최악의 상황을 타개할 단 하나의 방법을 발견했다. 그 방법이란 마신의 언덕으로 가서 그 무기를 가진 자를... 기록은 여기서 끝나 있다.
뭘 어쩌라는 거야! 게다가 그 무기는 또 뭐고?
저, 저도 몰라요. 참고로 기록은 여기서 끝나 있다까지 아빠가 쓰신 거예요.
웃기지 마! 중요한 부분을 모르면 무슨 소용이냐고! 나랑 장난하자는 거냐!
아이, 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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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정해, 카즈마! 아이, 큰일이야. 빨리 해결하지 않으면 카즈마가 두려움 때문에 이성을 잃어버리겠어.
나머지 사람들도 무사한지 어서 확인해야 한다. 그 무기는 일단 제쳐두고 마신의 언덕에 가보는 건 어떻겠나?
그러게요. 제가 안내해드릴게요.
리아가 지켜줄게!
여기가 마신의 언덕인가?
왠지 섬뜩한 느낌이 드는 곳이네.
그, 괜찮아! 미아가 너희를 지켜줄 테니까.
카즈마 씨, 이제 괜찮으세요? 좀 진정됐나요?
어, 어. 흥분해서 미안해. 아니, 하지만 너무 무섭단 말이야!
자자, 아, 진정해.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할까?
상당한 실력자인 아로에나 족장님조차 이기지 못한 상대잖아? 그 무기라는 거 없이 우리가 싸워 이길 수 있을 리가...
어, 이봐. 뭔가 이상한 소리가 나지 않나?
이상하다기보다는 축제 피리 소리 아니야?
이상하네. 여긴 축제 무대에서 꽤 떨어진 곳인데.
아, 다들 저것 좀 보세요!
저건 초롱 불빛 아니야? 마을 사람이 밤바람이라도 쐬러 왔나?
아니, 잠깐만. 뭔가 이상해. 어째 초롱 위치가 높지 않아? 어, 왠지 둥실둥실 떠있듯이 흔들리기도 하고.
게다가 초롱이 너무 많아. 아, 여기로 오는데!
어기여차!
이 녀석은 뭐야!
축제 초롱을 몸에 잔뜩 걸고 있고 깃털도 있어. 그렇다면
설마 이게 춤춰보세님인가요?
춤춰보세님, 설마 실제로 보게 될 날이 올 줄이야.
사람들을 납치한 흑막 녀석! 사람들을 돌려줘!
어기여차! 어기여차! 그나저나 이 새 엄청 절도 있게 춤을 추네.
감탄하고 있을 때야! 아니, 잠깐만. 춤추보세가 아니라 새라서 춤추보 새인 거야? 말장난이잖아!
얼씨구 절씨구 어여차 하!
홍마족 녀석들 때문에 내가 못 살아, 진짜! 코노스바.
광연의 초코바나나. 칠흑으로 물든.